취향을 모르는 사이 맞아 놓지고 싶지 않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민현이 저렇게 감상하는 거야?
네.
아, 귀여워.
말해만 그림은 무너지고 믿음은 함께도 아까운 너 보던 사이 눈을 감고 던 사이 내겐 아무렇지 내겐 아무렇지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진짜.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민현이 무대가 너무 멋있었어요. 저 이 동작 너무 좋아해요. 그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뭐지?
와!
아!
와!
미안, 이거.
멋있어, 멋있어요.
이거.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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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멋있어요.
어떠셨어요? 유니버스.
일단 멤버들이 좋아해 주니까 너무 고맙고요. 네, 저는 곧 가면 저희 앨범의 선공개곡이죠. 네, 유니버스를 들려드렸는데 가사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제대로 못 보신 러브분들이 많아요. 한 번만 더 보여줍시다.
유니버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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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자, 5, 6, 7, 8.
아,
이게 춤도 춤이지만 이 가사에는 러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져 있으니까요.
멋있어요.
언제나 NU'EST와 함께 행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솔로 무대들도 있었고, 왜 말이 안 되지? 솔로 무대들도 있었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인데 이렇게 두 분이서 Daybreak라는 노래도 불렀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스페셜 무대의 첫 시작을 열었는데 굉장히 떨리더라고요. 이게 또 이제 처음을 잘 해야 러브 여러분들께서 기대를 많이 하실 것 같아가지고 떨리는 마음으로 했지만 그래도 러브 여러분들께서 잘 들어주신 것 같아가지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떠셨어요?
이게 러브들이 굉장히 기다렸던 무대라고 알고 있는데 제가 그 단체 무대에 나가서 이렇게 돌면서 러브들의 눈을 보면서 불렀거든요. 근데 그 머릿속이 백지가 돼가지고 가사를 까먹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뚜루뚜뚜로 불렀어요.
아니, 대기실에 민현군이 와가지고 너무 아쉬워하더라고요.
미안해요.
한 번 더 듣고 싶으시죠? 그러면 그 아쉬운 마음을 지금 여기서 한번 달래줍시다, 우리 민현군.
근데 진짜 웃는 얼굴을 보면서 부르니까 갑자기 긴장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은 웃으시면 안 돼요.
정색해주세요, 정색.
다 알겠죠?
네.
잠깐만 정색해주세요. 잠깐이면 돼요.
오케이, 좋아, 좋아.
네.
바람에 날려 흔들리는 커튼 사이로 노란빛 찾아오죠. 환하게 빛날 날들을 마주하며 웃는 우리를 떠올려요.
감사합니다.
바람에 날려 흔들리는 커튼 사이로 노란빛 찾아오죠. 환하게 빛날 날들을 마주하며 웃는 우리를 떠올려요.
감사합니다.
웃어주세요.
네, 이렇게 Daybreak도 들려드렸는데 또 저희 둘의 유닛 무대뿐만 아니라 스페셜 스테이지의 마지막을 장식했던
네. 네.
전설의 가죠 여러분.
렌씨 뭐
뭐예요, 진짜?
야, 잠깐만. 한번 해봐. 자. 마이클 잭슨 같아요. 오! 와. 오!
네.
멋있다.
감사합니다. 오, 진짜 멋있다.
렌씨 노래 끝났어요. 노래 끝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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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스쟁이다, 진짜.
너무 흥이 아니, 아 진짜 너무
우리 밴드 형들 센스쟁이에요. 네.
밴드 형들 진짜 멋있다.
너무 멋있다. 즉흥적으로.
좋습니다.
또 이번 공연만, 아, 네.
박수!
박수 한번 듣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강스포님께서도 스포를 하셨죠?
네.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죠.
아니라니 하셨잖아요. <laughs> 아, 그래.
하긴 했죠. 하긴 했는데 말로는 안 했죠.
그렇죠.
아, 그치.
말로는 안 했는데 러브분들 이렇게 하면 뭔지 다 아시죠? 러브분들 이렇게 하면 뭔지 다 아시죠?
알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백호의 마음은 스포가 아니라 러브와 NU'EST만 아는 약간 사인 같은 거죠.
네. 그
맞아요, 맞아요.
비밀이죠. 저희끼리만 아는 비밀이죠.
네, 맞아요.
그죠?
그래도 이제 그게 있었잖아요. 조금만을 부르지만 렌이랑 Aron이 같이 불렀잖아요.
맞아요. 원래 이제 원곡은 이제 백호랑 민현이가 불렀잖아요. 근데 이번에 저랑 백호랑 렌이 같이 불렀는데 몰랐죠, 여러분? 좀 놀랬죠? 네, 저랑 렌이 엄청 열심히 연습했어요. 이거 준비하면서.
또 이제 그런 게 있으니까
알려드린 거죠.
잘했어. 저희가 우리 러브분들 칭찬 들으려고
또 이제 그런 게 있으니까
알려드린 거죠.
잘했어. 저희가 우리 러브분들 칭찬하고 정말 열심히 하는 거 아시죠? 그렇다고요.
네, 이렇게 준비한 저희들의 무대들이 러브 여러분들께 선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선물 잘 받으셨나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선물 드리러 가볼까요? 선물 잘 받으셨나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선물 드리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저희가 좀 더 가까이 다가갈 테니까요. 가까이 가면 손 많이 흔들어줘요. 알겠죠? 그럼 가봅시다. 다음 무대 Let's get it!
선물 주러 가요. 같이 신나요.